안녕하세요, 하루로또입니다. 팔백팔십일 회차 어, 이제 승부를 봐야죠. 팔백팔십일 회차는 기존의 일 등 데이터의 패턴 기반으로 했을 때 어떻게 나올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는 아무래도 트렌드가 미출 강세다. 미출이 강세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반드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어, 최근 트렌드는 세 개까지 나왔어요. 팔백팔십 회차, 팔백칠십구 회차는 미출이 세 개씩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미출이 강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열수는 약세다. 이열수는 약세, 미출은 강세. 그렇다면 미출, 미출이 어, 제가 볼 때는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반드시 어, 팔백팔십일 회차는 두 수 정도는 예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미출이 잘 나오는 구간은 어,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어, 십 번대 이상이냐 이하냐 자를 수가 있고, 각 번호대별 이십 번대에서 삼십 번대에서 사십 번대에서 각 번호별 앞 구간에서 잘 나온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미출을 세 개까지는 권장을 해드리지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인데 그래도 미출이 강세이기 때문에 두 개 정도는 어, 생각을 하셔라. 그 두 개를 고르실 때는 강력수가 이십칠 번, 삼십칠 번, 사십 번 정도 이렇게 어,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미출 분석을 마쳤고, 어, 지난 영상을 보시면 미출 그리고 일회출, 어, 주기성볼에 대한 각 영상을 올려놨어요. 어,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회출 같은 경우, 일회출 같은 경우는 어, 일회출, 일회출 강세냐 아니면 주기성볼 강세냐. 주기성볼은 이 회출, 삼 회출을 주기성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자기가 일 회출 강세다 하시는 분은 일 회출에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고르시고, 반대로 주기성볼 강세다 하시는 분들은 주기성볼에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, 반대로 일 회출을 낮게 하셔야 되겠죠. 일 회출 강세를 보시는 분은 일 회출을, 일 회출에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고르시고, 주기성볼에서는 하나 정도만 고르시면 됩니다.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일 회출이 안 나온 적은 없어요. 한 개, 최소 한 개 이상은 나옵니다. 주기성볼도 마찬가지로 최소 한 개 이상은 나오는데, 어, 십 회에 한두 번 정도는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십 회, 어, 진행을 했을 때 한 번 안 나왔어요. 한 번. 한 번이, 한 번이, 어, 이 주기성볼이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있는데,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베팅을 하실 때는 그래도 주기성볼 최소 하나, 일 회출 최소 하나 정도는, 어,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본인이 일 회출 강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은 일 회출이 잘 나오는 구간이 있죠.
일 회줄 강력수는 삼십이 번 정도, 그리고 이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또 네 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십팔 번, 이십일 번, 그리고 앞 구간에서 한 개 정도 어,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하나, 십팔 번, 이십일 번, 삼십이 번 정도, 정 가운데에 있는 이십오 번 정도, 이십오 번 정도 강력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로 주기성 볼 강세로 보시는 분들은 삼 회출에서는 반드시 한 개 정도 나온다. 삼 회출에서 한 개 정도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, 나머지는 어, 이 회줄, 이 회줄에서도 어, 파란색 동그라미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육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어, 파란색 동그라미가 하강하는 구간 이십육 번, 삼십삼 번, 삼십구 번 중, 어, 합산해서 삼 회줄에서 하나, 그리고 이 회줄에서 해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팔백팔십일 회차 어, 최종 종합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